안녕하십니까. 용산에서 황금피똥 싸고 있는 블랙입니다. 오늘은 카페에 글쓰기가 힘들어서 어, 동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회사로 출근하고 있는 중입니다. 십이월 달 한 달간 그, 어, 잠을 자지 못하는 사투 끝에 어, 겨우 어느 정도 어, 오늘 나가서 일을 마무리하면 일단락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요. 이제 잠 안 자고 일하는 일은 안 해도 되겠다. 어, 내일부터는 뭐 거의 정상적인 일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십일월 달 회사에 감원이 좀 있어가지고 인력은 줄었는데 십이월 달은 또 특히 또 일이 좀 몰리는 철이라 음, 어쩔 수 없이 음, 황금 피똥을 싸게 됐습니다. 어, 카페 활동을 제대로 못했네요. 음, 글 쓸 틈이 없었습니다. 어, 한가하신 분도 있겠는데 또 바쁘신 분도 있었을 거고, 뭐 카페 글 짬짬이 저기 또 올라오는 상황 보면 대부분 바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음, 음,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 어, 카페 스텝으로 또 임명이 돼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얼마나 열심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름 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어, 개인적으로 저는 뭐, 어, 이런 활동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한겨울에는 같이 모여서 뭐 온천을 한 번씩 가본다든지, 어, 지난번에 이에스티님 올린 것처럼 뭐 당구 대회를 해본다든지, 이렇게 같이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, 뭐 꼭 술을 마셔야 되는 건 아니고 같이 모여서 재본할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예. 그래서 뭐 같이 모여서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뭐 취미 활동 많지 않습니까? 등산, 낚시, 뭐 그거 안 가면 뭐 온천이라도, 예, 이런 추운 날에는 온천도 좋을 것 같아요. 꼭 술을 안 먹어도 뭐 이십, 삼십 대 생각하면서 당구장에서 짜장면 한번 시켜 먹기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음, 뭐 그런 모임 위주로 뭐 한번 많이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는 작은, 뭐 크든 작든 소모임 활동이 좀 더 활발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